이제 건물들이 하나씩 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도로가에는 전부 먹거리가 많이 보이네요. 건물들이 다 화려합니다. 이제 조금씩 불도 들어오고, 아, 불 들어오니까 멋있네요. 아, 숯불 돼지갈비 집도 이제 불을 켰네요. 어? 아, 이제 빌딩에도 뭐 각종 불이 들어오니까 먹거리들이 드러나네요. 간판들이. 어, 수성못에는 시내버스 사백일 번도 오네요. 아, 여기도 식당가가 화려합니다. 갈수록 이제 불이 켜지니까 먹거리가 많이 보입니다. 아, 수성호텔도 저 뒤에 화려하게 보이고요. 불이 오니까 멋있네요. 전부 불이 오니까 들어갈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 건물은 뭐가 있나 보지. 수성못 주변이 너무 변했습니다. 아니, 볼거리도 많이 생기고, 야, 화려합니다. 이제 봄에 오면은 이 벚꽃 터널 정말 이거, 이게 멋집니다. 벚꽃이 필 때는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화려합니다. 아유, 이거, 뭐, 이거 뭐고, 이거, 화려한 건물들이 많이 들어섰네요. 아, 딱 멋있다. 수성 호텔도 저 위에 보입니다. 아, 지금 벚꽃길도 이제 불이 들어왔습니다. 야, 가로등도 들어오고 벚꽃길도 불을 밝히고 있네요. 이제 아, 화려한 집들이 너무 많습니다. 아, 이 조형물도 이거 멋있네요. 이거 뭐죠? 멋있게 생긴 조형물도 있고 화려합니다. 아, 아, 이 유명한 수성 하와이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아, 이제 점점 불이 들어오니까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화려합니다. 저 유명한 불꽃 양대창도 보이고 있네요.
여 수성못에는 어, 한 바퀴 돌고 먹거리가 많아서 좋습니다. 안에 들어가면 전부 먹거리입니다. 화려합니다. 아, 야경이 정말 멋있네요. 아, 이것이 아까 본 수성 하와이 앞에서 찍는 겁니다. 아, 아, 여기도 화려합니다. 음. 자, 먹거리 타운 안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칠공팔공도 있고, 뭐, 자, 막창 도둑도 보이고, 아, 싱싱 볼락 횟집도 보이고 참 많습니다. 예, 이거는 태국 음식점 같습니다.
예, 한라 맥주집도 보이고, 아, 족발 유원지 수성집도 보이고, 아, 다양하네요. 야, 참, 이리 보나 저리 보나 먹을 것밖에 안 보이네요. 여기도 올드보이도 있고 조선 양곱창도 있고. 야, 오늘 막 다 돌아보려고 하면 밤새도록 돌아봐야 되겠습니다. 너무 많습니다. 한신포차도 있고 설빙도 있고 뭐, 야, 많습니다. 여기 또 동성로 쭈꾸미도 있네요. 동성로 쭈꾸미도 있고. 여러분 보시기도 어때요? 너무 많죠? 카메라 들이대는 데마다 이렇게 많아요. 뭐 골라, 골라서 찾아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는 데마다 다 먹거리가 있으니까 좋은 데 찾아가시면 됩니다. 야, 너무 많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비꺼번쩍합니다. 예. 호프집도 있고, 아, 정말 많습니다. 여러분들 잘 구경하고 있습니까? 이렇게 많으니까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저도. 아, 역전 할, 할머니 맥주도 있네요. 아직까지 초저녁이라서 손님들이 아직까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또 뭔가 보자. 여기도 커피숍이네요. 아주 건물이 깔끔하게 잘 지어졌습니다.
여기는 연인들과 함께 기념 촬영하는 데네요. 여러 모양으로 안에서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. 아, 멋지다 이거. 아. 와, 오늘 수성못 울타리에 설치된 산책로에서 이렇게 한번 촬영해 봅니다. 저 안에, 못 안에 무인도 저것도 보이고, 아, 물가로 이렇게 가면서 시내 전경도 보니까 멋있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멋있지요? 아름답네요. 아, 또 겨울이라서 바람이 찹니다. 여러분, 수성못 소개는 오늘까지, 지금까지 본 거 다 합니다. 그래서 일부는 못 본 것도 있지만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너무 춥습니다. 저도 밥 먹으러 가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수성못 야경 좋습니다. 예, 먹거리 타운도 참 좋네요.